페라리가 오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FIA WEC 세계 내구 레이스 엘리트 클래스에 도전할 새로운 르망 하이퍼카 사구구 피를 공개했다. 사구구 피는 세브링 천 마일 레이스에서 첫 선을 보일 예정이며 하이브리드 엔진이 장착된 르망 하이퍼카 클래스의 기술 규정 및 최소 중량 천삼십 킬로그램 이상에 맞춰 개발됐다. 사구구 피의 하이브리드 파워트레인은 미드리어 파워 유닛과 프론트 액슬을 구동하는 전기 모터가 결합돼 있다. 공도용 트윈터보 브이식스 제품군에서 파생된 사구구 피의 내연기관 아이씨이는 휠에 대한 최대 규제 출력이 오백 킬로와트 육백팔십 마력 지브이며 이구구육 지티쓰리에 장착된 엔진과 동일한 구조를 가지고 있다. 사구구 피의 브이식스 엔진은 공도용으로 리어 서브 샤시에 장착된 GT 레이스 차량의 엔진과 비교해 사구공 피의 엔진은 중대한 구조적 기능을 수행할 수 있다. 또 다른 특징은 ERS, 에너지 회수 시스템로 최대 출력은 이백 킬로와트, 이백칠십이 씨브이다. 전기 모터에는 디퍼렌셜이 장착돼 있으며 감속 및 제동 중 충전되는 배터리로 구동돼 별도의 외부 전원이 필요 없다. 공칭 전압, 주어진 전압이 변화하거나 허용 오차가 있는 경우 대표적인 값을 나타내는 전압감이 구백 볼트인 배터리 팩은 포뮬러 원에서 연마된 경험을 기반으로 사백구십구 피를 위해 특별히 개발됐다. 구십구요. 최대 총출력은 오백 킬로와트, 육백팔십 킬로그램 최종. 여기에 칠 단 순차 변속기가 맞물린다. 페라리 사구구 피의 디자인은 플라비오 만조니가 이끄는 페라리 스타일링 센터의 지원으로 완성됐다. 팽팽한 선과 물 흐르듯 넘실대는 표면, 이 두 요소 사이의 균형은 명확하고 필수적인 아키텍처를 구현하고 있다. 공기역학적 흐름은 운전석을 둘러싼 능선 사이의 오목한 부분을 넘어 side pod을 통과해 차체 아래 숨겨져 있는 레디에이터를 냉각한다. 휠 아치 표면의 특징은 휠 하우징 내부의 압력을 낮추기 위해 장착된 대형 louver다. 이 louver는 헤드라이트 클러스터와 함께 사구구 피 nose 부분에 캐릭터를 불어넣고 있다. 더불어 이 nose 부분은 페라리 데이토나 에스피쓰리에서 처음 도입된 스타일링을 미묘하게 reference로 삼고 있다. 후방은 다양한 기능을 담당하고 있는 탄소섬유 표피로 휠과 서스펜션을 드러낸다. Tail의 특징은 이중 수평 wing으로 main wing과 상부 flap은 필요한 downforce를 보장하고 최대 성능을 달성할 수 있도록 설계됐다. 하부 wing에는 후방 디자인을 풍성하게 해주는 light bar도 탑재됐다. 차량 위쪽 중심부에는 브이식스 엔진의 공기를 흡입하고 냉각된 공기를 배터리와 변속기로 공급하는 다중 공기 흡입구가 장착됐다. 완전히 새로운 탄소섬유 모노코크 셰시를 기반으로 제작된 페라리 사구구 피는 최첨단의 모터스포츠 기술 솔루션을 보여주고 있다. 더블 wishbone 구조, push rod 타입의 서스펜션은 뛰어난 댐핑 강성을 보장함과 더불어 최고 속도 및 코너링 시 큰 이점을 제공한다. 전자 시스템은 지티 레이싱에서 축적된 경험과 거기서 비롯된 혁신을 통해 개발됐다. 브레이크 시스템은 brake by wire 시스템과 상호작용해 제동 시 전기 프론트 axle에 의해 운동 에너지를 회수한다. 이 시스템은 정확성과 반응 속도, 신뢰성 및 내구성을 통합하기 위해 개발됐다. 전기 프론트 axle은 제동 시 회수된 에너지를 사용해 고전압 배터리에 저장한 후 일정 속도에 도달하면 프론트 휠에 토크를 전달한다. 페라리 사구구 피는 에이에프 코르세와의 협업하에 마라넬로 기술자 및 엔지니어에 의해 트랙에서 운영될 예정이다. 연승 행진을 이어온 파트너십은 이천육 년 에프사삼십 출전한 FIA GT 챔피언십부터 시작했다. 데뷔 시즌인 이천육 년에 팀, 드라이버, 컨스트럭터 타이틀에 이어 이천십이 년 세계 내구 레이스 선수권 대회 WEC 우승을 포함 최근 몇 년간 페라리가 이룬 GT 성공의 대부분이 에이에프 코르세와의 파트너십으로 달성됐다.